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서기입니다. 다이어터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양배추 녀석 포만감도 좋고 많이 먹어도 살도 안 찌잖아요. 그래도 잘 안 먹게 되는데 오늘은 맛있게 요리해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먼저 양배추 사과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 하면 잔류농약이 걱정되지 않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세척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잘라야겠죠? 양배추를 썰어주고 요 꼭다리 부분은 제거해줘야 해요. 이거 남아있으면 신선도가 떨어지거든요. 맨 앞에 껍데기도 버려줄게요. 4등분하고 남은 양배추는 위생백에 보관해주세요. 먹을 거 없을 때 빼먹기 딱 좋습니다. 그 다음 한 덩이를 채 썰어줄게요. 자, 이제 그러면 찬물에 담궈볼까요? 채를 잘게 썰어서 찬물에 3분 정도 담궈두면 남아있던 농약이 녹아나온다고 합니다. 자, 3분 만에 농약이 잘 빠졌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마 잘 빠졌을 겁니다. 이제 한번 씻어주면 돼요. 이게 좀 귀찮을 수도 있는데 한번 씻어주면 덜 찝찝하고 맛도 깔끔해지니까 하는 게 좋습니다. 이후 물기를 싹 빼주면 됩니다. 사과는 식초를 물과 혼합한 뒤 20-30분 담아두면 잔여 성분이 씻겨나간다고 합니다. 저는 급하기 때문에 바로 껍질을 깎을게요. 껍질을 깎으면 아무래도 성분이 덜 남겠죠? 깨끗이 깎아서 가져왔습니다. 깎은 사과를 아까처럼 채 썰어줄게요. 이제 샐러드 소스 준비하겠습니다. 그릇에 요거트를 충분히 부어주세요. 원래대로면 여기에 꿀 한 스푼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다이어트 요리니 저지방 요거트에 알룰로스 한 스푼으로 대체해줄 거예요. 다른 분들은 꿀이나 설탕을 써주시면 돼요. 저는 단백질을 최대한 챙기고 당은 최대한 줄여보려 합니다. 식초도 조금만 넣고 섞어줄게요. 이제 소스는 끝났습니다. 이건 진짜 쉽죠? 이제 끝났으니 예쁘게 마무리하면 끝입니다. 그릇에 사과와 양배추를 담아주세요. 이제 무심하게 소스 부어주고 견과류 살살 뿌려주세요. 완성됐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차가운 샐러드만 먹으면 끼니를 때우긴 좀 아쉽잖아요? 이번에 남은 양배추로 맛있는 요리를 해볼게요. 두 번째론 볶음 요리를 할 겁니다. 집에 있는 양파도 꺼내서 채 썰어 볼게요. 볶음이나 굽는 요리에는 양파를 또 빼놓을 수 없죠. 이게 양파가 들어가면 달달한 맛도 같이 나서 너무 좋아요.
다음은 냉장고 구석에 숨어있던 당근 녀석입니다. 당근은 비타민 A가 있어 눈 건강에도 좋고 소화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같이 볶았을 때 색도 이쁘고 맛있어요. 저는 여기 고기도 넣어줄 건데요. 단백질이 입안에 좀 들어가야겠죠? 이마트 30% 세일할 때 샀던 미국산 척아이롤을 사용해 볼게요. 꼭 소고기 말고 원하시는 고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고기 양은 필요한 단백질 양만큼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한국인에게 필요한 청양고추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집에 있는 팬 하나를 준비해서 기름을 적당히 둘러주세요. 기름은 충분히 둘러주는 게 맛있겠지만 저는 조금만 쓸게요. 이제 불이 좀 올라왔네요. 아까 썰어서 준비했던 고기, 양배추, 야채들을 투척할 거예요. 먼저 미국산 소고기부터 넣어줄게요. 다음은 길쭉하게 썬 당근. 저처럼 까도 까도 매력이 계속 나오는 양파. 까먹고 있던 주인공 양배추까지 넣어줄게요. 야채의 숨이 죽을 때까지 휘저으며 잘 익혀줘요. 살짝 익었다면 소금 두세 꼬집 정도 저는 감으로 넣어버릴게요. 그 다음은 후추 한두 번 톡톡. 저는 여기다 굴소스를 한 스푼 넣어줄 건데 간장을 조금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다시 잘 볶다 보면 채소 숨이 더 죽을 텐데요. 이때 청양고추 위에 올려주고 한 번 더 볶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중간에 구멍을 내고 계란을 올릴게요. 첫 번째는 실패했습니다. <laughs> 다시 한 덩이 더 올려줘야죠. 이제 모양을 정리해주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흰자가 조금 더 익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좀 덜 익었죠? 괜찮아요. 여기 하이라이트로 토치질을 할 거거든요. 제가 고기나 요리에 토치질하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 좀 더 불맛이 느껴진달까? 어때요? 모양도 더 예쁘죠? 자, 이제 오늘의 양배추 요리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의 식량입니다. 일단 제로 웰치스부터 한잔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겠지만 이게 진짜 맛있어요. 다이어트하면 매일 맛없는 음식만 먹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먹으면 스트레스 안 받고 진짜 한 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야.
한번 해보세요. 별거 아닌데 진짜 먹을만 합니다. 야, 이게 확실히 양배추가 들어가니까 포만감이 장난이 아니네. 잘 보셨나요? 저는 아주 만족스러운 한 끼였습니다. 미리 손질만 조금 해놓으면 여러분도 쉽게 집에서 해드실 수 있어요. 이 레시피를 활용해서 며칠 먹어보면 몸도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전 밥 먹으러 가볼게요. 여러분도 질밥하세요.